비기제 영장 보튜브 보기. 이야. 운전대는 본인이 잡아야죠. 유튜브는 누가 만드는 겁니까? 매번 잘 만들던데. 와, 실제로 보니까 코가 진짜 크시네. 사람이 이게 변하는 과정인가? 그래, 나 실제로 코 진짜 큰 편 아니에요. 님들 딱 알맞아. 이게 카메라가 빡 있어서 그러는 거지. 님들 실제로 보면요, 뽀융쨩 이렇게 이렇게 예뻤어? 뽀융쨩 생각보다 코 많이 작은데? 내가 팬미팅 후기를 알려줄게요, 여러분들. 팬미팅 후기의 구십구 퍼센트가 어, 뽀융짱님 생각보다 코 많이 작으신데요? 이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의 후기였어.
코미팅 크크크.
아, 진짜 코미팅인 이유를 알겠어. 누가 나한테 갑자기 사인 받고서 도망치듯이 누나 근데 코 진짜 커요 하면서 도망치는 거야. <laughs> 그 자리에서 벙쪄가지고 사람만 그랬어요. 사람만. 우와! 이게 진제라스야! 어, 픽창에서 욕하던 놈들 다 나와. 어? 이 아니. 나와. 와, 처형까지 완벽했다. 미쳤다, 진짜. <laughs> 시우! 진짜 이런 서포터만 맨날 만나면은 진짜 소원이 없겠다, 진짜. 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미친 비상. 어.
아군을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딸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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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
치감을 내가 가야. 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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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줄 거 없긴. 아타칸이 있네? 이거 아타칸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나이스. 와, 내가 먹었어! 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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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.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, 얘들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줄 거 없어.
마무리.
바론 있구나. 괜찮아! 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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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
제압되었습니다.
딸깍. 스빡 새끼. 개스빡 새끼. 컷! 딸깍 딸깍 딸깍
제압되었습니다.
딸깍 딸깍 딸깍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바론이 너무 많이 남다.
마무리.
어, 마무리긴 한데, 아, 먹을 게 없어. 이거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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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빼야돼, 빼야돼! 빼야돼!
딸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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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잠깐만, 이거 끝까지 볼 수 있나?
성중
끝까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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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을 수 있나? 이거 끝까지 쪼아야 되는데? 계속 쪼아야 되는데? 계속 쪼아야 돼, 쪼아야 돼. 아 너무 잘했어, 너무 잘했어. 계속 쪼아야 돼 이거. 어 이건 안 돼. 아 이거는 이거는 내 잘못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딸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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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명사 스! 내가 오줌 좀 싸봤다 이 말이야. 어, 이거는 취소. 아 이거는 뭔가 발언이 좀 이상하네. 발언이 개오바였다. 죄송합니다. 딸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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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컥.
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 마무리. 마무리.
아, 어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분의 게임 중
와 이걸 이겼어. 지금 나 손이 진짜 파들파들 떨려. 와! <laughs> 이거지! 와, 이게 바로 나.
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게 뭐야?
안정된 발걸음.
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아 짜증나. 대머리 형 개빡이네.
난 여기서 계속 라인만 막으면 돼. 아, 넘기고 싶지? 안 돼, 안 돼, 안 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인 좀 만들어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! 뭐 이 정도? 라인까지 만들어 두셨고. 아! 괜찮아, 사소해. 진짜 사소해. 별거 아니야. 아, 진짜 사주참치 진짜. 그래, 우리 평화협정을 맺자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오.
논란의 여지가
딸깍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킬 좀 주지! 이 돼지 새끼들! 나이스. 아, 이걸 킬을 아예 안 줘? 핑도 아무도 안 찍어? 와, 진짜 인간성 제로다, 진짜. 여러분들 협곡도 사회입니다, 사회. 칭찬할 건 칭찬해주고 고마워할 건 고마워하고 감사할 거는 감사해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비기드 십사 장 뒷도발. 히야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논란의 여지가 없군.
나이스! 어디서 가만히 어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 나를. 딸깍. 아이고, 아, 잘못 써줬어.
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넌 내가 그은 선을 넘어버렸어.
적을 처치.
아, 나이스! 아, 근데 유나라한테 궁이 안 써졌어. 실화야?
네 뜻이 일치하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풍에 잠시.
제압되었습니다.
딸깍.
적이 제압되었습니다.
아!
소리 없이
진짜.
전진하겠다.
아, 아, 나 진짜. 아, 화딱지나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소리 없이
어... 아, 트위치도 갑자기 잘 컸다. 아니, 트위치를 리신.
즉시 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Quadra kill. 소환사분의 게임을
아,
패배.
이 새끼 안 되겠다. 이 스빡 새끼 이거. 상대 top에 대한 모두 비하감. 진정한 top라이너가 아닌 존나 애견스러운 척 마지막에 처철이 치는 것까지 애견 그 자체였어. 딸깍. 야.